자, 일단은 아이돌님이 서버 이전 준비를 다 하셨다고 합니다. 과연 이렇게 하면 되는지 찬찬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B, C, 오케이, 확인. 일단은 요거 다 비워둬야 돼요. 요거 B preset이랑 C preset, 요거는 깔끔하게 다 비워야 돼. 만약에 여기에다가, 만약에 C에다가 장비를 장착해놓고 요런 식이면 안 돼. 요런 식이면 안 됩니다. 이거 무조건 확인하셔야 돼요. B번, C번 이거 다 해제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길드 지금 탈퇴되어 있네. 길드는 탈퇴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부캐릭도 한번 가볼게요. 자, 유혹의 아이돌 캐릭. 자, 요 캐릭도 깔끔하게 길드는 탈퇴 다 되어 있네요. 탈퇴 다 되어 있고, 자, 요거 같은 경우 지금 아이템을 다 1번 A preset 지금 해놨고, 요것도 탈퇴되어 있고 B, C 없고요. 요런 식으로 부캐릭에 이렇게 부캐릭 A preset에다가 장비를 채워 놓으면은 요런 것들은 이제 귀속이 아니고 다 거래 가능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장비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부캐릭에다가 장비를 채워주시면 돼요. 와, 근데 아이돌님 거 들어오면은 진짜 <laughs> 모든 부캐릭들에 다 아이템들이 있어. 모든 부캐릭들의 이렇게 아이템들이 다 있습니다. 대단하다. 장비 옮기는 거 지금 귀찮아지고 그런 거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일단은 다 A에다가 해놓으셔야 되고, 요것도 깔끔하게 길드는 탈퇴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우편도 깔끔하게 다 받았습니다. 여기에도 뭐가 있으면 안 돼. 만약에 받을 거 있으시면은 다 받아주시고요. 만약에 미미르가 꽉 차 있다면은 부캐릭 넘어가셔가지고 미미르 다 받아 놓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거래소 같은 경우도 판매 물품이 없어야 됩니다. 다 만약에 있다면은 다 회수를 하시고요. 부캐릭 1슬롯에 장비 채우면은, 아니, 귀속 안 됩니다, 스카이님. 만약에 장비가 좀 몇 개 더 있다면은 부캐릭 1번 슬롯에다가 장비를 다 채워 놓으시고 넘기시면 돼요. 요렇게 하시면은 서버 이전권 이제 내일 팔겠죠? 서버 이전권 파면은 2500 다이아 이제 팔면은 그거 사셔가지고 바로 이전을 하시면 되고, 이제 다이아가 혹시라도 없으시면은 좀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2500 다이아 이상. 이 상태로 넘으시면 됩니다. 다 잘 되어 있다.
자, 우리 아이돌님 같은 경우는 이제 내일 업데이트 끝나면은 그 핸드폰으로 혹시 하시나요? 그 시간대면 핸드폰으로 하시나? 서버전 같은 경우는 시간 싸움이니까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것 중에 만약에 컴퓨터 사양이 괜찮다면은 이제 컴퓨터로 PC로 업데이트를 받아가지고 이제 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전권 파는 게 12시에 파는 거 아닌가요? 12시에 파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11시까지라고 그랬죠. 이거 절대 11시에 안 끝날 것 같아. 어차피 이거 11시라고 써있긴 한데 분명 연장 점검 해가지고 1시, 추가 점검 뭐 3시. 저는 개인적으로 빨래 한 3시쯤? 그쯤이나 접속할 것 같은데요. 3시 정도? 물론 빨리 되면 좋고, 만약에 진짜 11시에 딱 끝나면은 뭐 이런 걱정할 필요는 없죠. 만약에 그게 아니고 연장 점검이 만약에 있다면은 이제 컴퓨터든 핸드폰이든 빠른 거 들어가가지고 이동을 하셔야겠죠. 자, 만약에 요 맛있는 아이돌 캐릭이 지금 여기 서버 티르 8 서버에서 만약에 막피였다. 막피였는데 나는 새로운 서버에 넘어가서 갱생을 해가지고 다시 태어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번 업데이트 때 갱생이 가능하죠. 일단은 내일 업데이트 때 요거 패키지로 요거를 파니까 새로운 출발 패키지. 이름도 새로운 출발이야. 다이아 2500에다가 캐릭터 이름 변경권. 요거 하나 사셔가지고 이제 서버 이전 하신 다음에 거기서 아이디 바꾸고 나면은 이제 갱생이 됩니다. 기존에 아이디 변경했던 이력이 싹 사라지니까 새로운 서버에서는 막피하지 마시고 갱생하셔가지고 즐거운 취미생활 했으면 좋겠네요. 서버 이전 시 캐릭터 이름 변경 이력은 이전되며 7월 6일 점검 시 서버 이전을 진행하지 않은 전사님을 포함하여 모든 캐릭터 이름 변경 이력이 초기화됩니다. 자, 어쨌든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반기는 분도 있을 거고 뭐 불만이신 분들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자, 아까 봤던 그 서버 이전 조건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 조건으로는 서버 이전권을 보유한 캐릭터, 서버 이전권을 구매한 캐릭터가 있는 서버에서만 서버 이전이 가능하고, 서버 이전 기간 동안 서버 이전권은 서버당 1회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권은 각 서버별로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이전한 서버에서는 이제 서버 이전권 구매가 불가를 하고요. 그리고 서버 이전권은 65레벨 이상 캐릭터로만 구매를 가능합니다.
자, 서버 이전이 불가능한 조건은 길드에 가입된 상태인 경우, 그러니까 지금 오늘 당장 다 탈퇴하세요. 만약에 이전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부캐릭들 포함해가지고 전부 다 길드를 탈퇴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거래소에 판매 등록 또는 회수할 아이템이 있거나 정산할 아이템이 있는 경우 거래소에 등록된 것도 다 회수를 하시고요. 그리고 캐시 샵 보관함에 수령하지 않은 상품이 있는 경우, 보상을 수령하지 않은 우편이 있는 경우, 이거 싹 다 털어야겠네. 지금 이전하시려면은 여기 거래소에 올린 것들 이거 다 취소하시고요. 그리고 우편함에 있는 것들 이거 싹 다 받으시고, 그리고 길드 다 탈퇴해 놓으시고, 일단은 그 조건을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캐릭터 사망으로 복구할 경험치가 남아있는 경우, 그래, 이거 복구도 다 해놓으셔야 돼. 전투 상태인 경우, 캐릭터가 정예 던전과 월드 정예 던전, 월드 던전에 위치할 경우, 그리고 2번, 3번 장비 프리셋 장비가 장착되어 있는 경우, 요거 같은 경우도 확인 잘 하셔야 돼요. 이거 서버 이전 무조건 전쟁터거든요. 열리자마자 닫히는 서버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오늘 다 준비를 해 놓으세요. 어차피 이제 업데이트 끝나고 나서 바로 해야 되니까 오늘 미리미리 다 요대로 다 준비를 해 놓으시고, 프리셋 같은 경우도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2번이나 3번 그 프리셋에 장비가 착용되어 있다면은 다 해제를 하시고요. 자, 서버 이전 신청 방법으로는 서버 이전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우선 캐시 샵에서 아이템을 구매를 하고, 서버 이전권은 지정된 시간에 안에 다이아로 구매할 수 있으며 수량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지금 수량이 제한되어 있다고 하니까 이것도 빠르게 구매를 해야겠죠. 가방에서 서버 이전권을 선택한 후 사용 버튼을 누르면은 캐시 샵 내 이전 탭으로 바로 이동이 됩니다. 서버 이전 조건 완료 여부, 캐시 샵 내 서버 이전 탭에서 서버 이전 조건을 확인하고 서버 이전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서버 이전 조건 달성이 완료된 부분은 초록색, 완료되지 못한 부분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자, 이전 서버 선택, 서버 선택 버튼을 누르면은 서버 이전 대상에 해당하는 서버들이 표시가 되고, 이제 서버 이전 대상에 해당하는 서버 목록에 한하여 이전 신청이 가능합니다. 인원수가 거의 꽉 찬 서버는 임박, 이제 그 축 서버 같은 경우, 그 공식 카페에 올라와 있는 그 축 서버 8개인가 있죠. 아마 그 서버 같은 경우는 아마 임박일 거야. 그리고 인원수가 초과된 서버는 마감으로 표시가 되기도 하니까 일단은 넘어오실 분들은 빠르게 넘어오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서버 이전 캐릭터 생성 제한 서버에 영향을 받지 않으며 캐릭터 생성 제한 서버라도 서버 이전이 마감되지 않으면 이전 신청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전하려는 서버에 잔여 캐릭터 정보가 있을 시 즉시 삭제 후 이전이 됩니다. 자, 서버 이전 시작. 서버를 선택하고 모든 이전 신청 조건을 완료하면 서버 이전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완료되지 않은 조건이 있을 경우 서버 이전 버튼이 활성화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했다시피 요것들 오늘 무조건 다 체크하셔가지고 일단 준비해 놓으시고요. 이제 서버 이전 버튼을 클릭하면 노출되는 서버 이전 확인사항 팝업에서 확인을 누릅니다. 이제 서버 이전 준비 완료 팝업에서 확인을 누르면 즉시 서버 이전권이 사용이 되고 서버 이전이 진행되면서 타이틀 화면으로 자동 이동이 됩니다. 서버 이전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게임을 이용할 수가 없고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신청한 순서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진행 시간이 일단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자, 서버 이전이 완료된 후 최초 접속 시 이전한 서버가 자동으로 선택되어 있으며 화면을 클릭하면 바로 게임을 플레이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난 개인적으로 이거 걱정돼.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토르 7서버로 이동을 했어. 근데 무슨 이상한 헤임달 7서버가 가있고, 아, 나 왠지 이럴까봐 지금 <laughs> 걱정됩니다. 막 다 꼬여있을까봐. 서버 이전 가능, 불가능 항목, 이런 것들은 다 일단 가능하고요. 싹 다 가능하고, 자, 안 되는 거는 발할라 대전 점수랑 기록, 그리고 PK 기록 및 점수, 보관한 아이템, 친구 경계 목록, 일반 및 계정 우편, 개인 편지.